아바타 그림을 그려보니 벌써 아바타, 아 맞다. 안녕하세요, 그리봇입니다. 여러분, 아바타 투가 개봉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파버카스텔 색연필로 아바타 투 포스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여러가지 사진과 요소들을 이제 섞어서 만든 그리봇의 아바타 포스터 궁금하시죠? 그럼 그리러 갈까요?
그리다.
스케치 컨셉은 이제 이번 아바타의 부제목이 물의 길이거든요. 물을 그래픽 요소로 좀 뒤에 넣어줬고, 그리고 일 편을 보셨으면 딱 뭔지 알아볼 만한 그런 요소들 화면을 구성해봤습니다. 왜 수채 색연필을 쓰느냐? 이 발색 좋은 색연필로 작업한 것도 있고, 또 물의 길이라는 부제목이 있다 보니까 물을 사용하는 색연필, 딱 수채 색연필 이렇게 연관 지어서 하게 되었어요. 나름의 의미 부여. 이제 아바타 일 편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, 판도라라는 행성에 엄청 비싼 금속이 있어요. 채굴을 하러 가요, 인간들이. 근데 채굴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광산 쪽에 나비족이라고 하는 원주민들이 사는데, 이 친구들이 자기네 마을을 막 부수고 불태우고 그러니까 반발이 엄청 심해요. 그래서 군대를 이용해서 인간들이 이제 걔네를 배척하려고 하는데, 군인이었던 주인공이 이제 이 나비족들과 친해지면서 인간들을 무찌르는, 나쁜 사람들을 혼내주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. 좋게 말하면 평화의 수호자인데 나쁘게 말하면 인간의 배신자라고 볼 수 있죠. 아바타는 이제 그 인간이 개발한 인공 나비족의 신체. 이 주인공들의 얼굴을 먼저 그려준 다음 경계 부분이나 좀 뒤로 빠지는 부분에 이제 수채의 느낌을 조금 살려줄 예정입니다. 이 종족의 특이한 설정 중에 하나가, 이 친구들은 사람이든 동물이든 서로의 생각과 감정이나 뭐 그런 걸 공유할 수 있는 기관이 있거든요. 그거를 연결해서 막 서로의 뭐 기억이나 감정이나 생각 그런 걸 공유하는데, 여러분들의 수치스러운 기억들 그런 것까지 전부 다 공유가 되는 거예요. 뭐 아침에 똥 싸는데 와, 똥 진짜 굵게 쌌다. 여러분들이라면 그걸 거리낌 없이 딱 남들과 이거를 접촉시킬 수 있느냐. 경도가 딱딱해가지고 좀 손목은 살짝 아픈데 이 연필 부러질 걱정은 조금 덜해도 되는, 전체적인 골격은 사람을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양감 잡는 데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데, 인물화를 그릴 때 늘상 써온 색감이 있는데 그 색감과는 다르게 조금 어색한 색감이다 보니까 다음 단계를 어느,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개에 살짝 애를 먹고 있어요.
여기는 얇으면서 이제 뒤에 빛이 살짝 비쳐 보인단 말이죠. 물을 섞어서 그냥 투명한 그런 느낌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이크가 일단 끝나지를 않네요. 지금 일 차 고난이 이 머리 장식이었다면은 머리카락이 심지어 여기 꼬아져 있거든요. 그 레게 머리처럼. 큰일 났어요. 일 편에서는 이런 머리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아, 근데 아바타가 조금 신선했던 점이 뭐 그래픽도 그래픽인데 좀 외계인에 대한 접근을 새롭게 한 작품이 아니어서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게, 이때까지만 해도 외계인들이 침략자의 입장으로 많이 출연을 하는데 이 아바타는 이제 인간이 외계인인 입장에서 내용이 전개되기 때문에 신선하지 않았나. 이 네이티리, 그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가모라입니다. 외계인 전문 배우예요. 무늬가 호랑이 같기도 하고 살짝 그 돌돔 같기도 하고, 주인공처럼 인조로 만들어진 개체와는 다르게 무늬가 좀 더 화려하고 선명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아니면은 이 네이티리만의 개성이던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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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스트레칭 한 번씩 해줘야 오래 그릴 수 있어요.
그리다.
이 옆에 이제 이 제이크의 사람일 때의 모습을 그려보려고 하는데 컨셉은 약간 유체이탈한 그런 느낌으로 영혼이 빠져나온 느낌. 영혼이니까 이제 명도를 살짝 낮춰서 투명해 보이게. 사람을 그리다가 분명히 스케치는 완벽하게 떠졌는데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양감을 넣어보세요. 양감을 잡았는데도 뭔가 안 닮았다 그러면은 큰일 난 겁니다. 갑자기 이 말을 왜 했느냐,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. 사실 스케치를 그릴 때 앉아서 그려서 그런가 왜곡이 생겨가지고 메시가 돼버렸어요.
주인공이 이 커다란 용 말고 원래 타고 다니던 조그만 용이 있거든요. 이제 이거를 잡을 때 그 촉수를 서로 연결한 다음에 서로의 이제 진정한 가슴속 깊이 울리는 그런 감정들을 공유해서 우여곡절 끝에 타고 다닐 수 있게 되는데, 이 주인공이 이 커다란 용을 보자마자 이 커다란 용으로 갈아타요. 주인공이 그냥 성능에 좀 헷가닥 해가지고 첫 친구를 그냥 내팽개쳐 버렸죠. 한색 계열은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지은 것 같고, 난색 개체들을 그려서 그림이 이제 너무 차가워 보이지 않게. 판도라 행성을 보면은 이제 바위들이 둥둥 떠다니잖아요. 그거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뒷배경이니까 명도를 낮춰서 로고랑 물 그리고 정리 조금 하고 그러면 완성할 것 같아요. 이 전문 씹덕의 관점에서 보자면은 건담 시리즈 중에 더블오라는 시리즈가 있어요.
더불어?
네. 여기서 활동하는 집단 로고가 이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 용이랑. 진짜. 솔레스탈 비잉이라고 하는 집단인데 얘네 로고가 이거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. 여기는 그라데이션을 위해 물을 살짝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붓으로 하면 좋은 점, 빨리 끝나요. 이게 수채 색연필이다 보니까 이 색연필로 그리는 것보다 훨씬 빨리 끝난다. 물질 쓱쓱 해서 하면 되니까. 저는 사실 앞전의 과정들을 잘못된 방법으로 계속 하고 있던 거예요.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나는 왜 그랬나. 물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 색감을 어떻게 내고 싶느냐, 캐리비안, 딱 에메랄드, 거기서 왠지 모히또 한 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의 바닷가, 그런 느낌으로다가 칠을 해볼게요. 아바타 개봉할 때쯤에 오씨엔에서 하루 왼종일 아바타 복습하기 세 시간 간격으로 아바타 틀어줘. 아마 제가 볼 땐 외계인 특집 시리즈 해서 외계인 영화들 다 틀어줄 거예요. 수성인데도 불구하고 유성 색연필급의 발색. 이 발색이 좋다는 게 뭔 소리냐, 물질을 해도 색이 별로 안 날아간다는 소리거든요.
자, 이제 마무리로 화이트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다.
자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어, 파버카스텔 알버트뒤러 유성 색연필처럼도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성 색연필이다. 아바타 그림을 그려보니 벌써 아바타, 아, 맞다. 그럼 이번 아바타 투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